방 진실의 방으로 나에게.
우리 아래야?
네가 아래요. 그대로 가자. 하던.
가자.
가자. 아, 오늘 흰 옷 입는 거야? 나 흰 옷이 없는데.
도핑하세요.
히리님이랑 옷 똑같이 입어야 되는데.
공증.
근데 나 있잖아.
아, 왜?
곰돌이 아바타.
어.
일부러 안 받고 없어.
어.
전화면.
그 제한 그거 있어. 기간 받아야 되는.
우리 아바타.
곰돌이 아바타 두 개가 없어.
아끼다 똥 됐쥬?
쭈?
요번엔 닭 받아보세요 한번. <laughs> 닭.
아우 뭐.
달.
아깝다.
봐달라고 PC방 왔습니다.
곰돌이 아바타.
가자고 가자고.
가자 가자고.
가자고.
뭐야?
와요.
어, 잘못했어, 씨.
뭐야, 왜 감전이야? 왜?
저거 아, 삼각형 삼각형.
나이스 뚜루루.
나이스.
아니, 피닉스 벌써 쓴다고?
피닉스 어떻게 벌써 써?
바로 채울 수 있어요. 시작하기.
먹었어, 우리가 먹었어.
날라왔는데.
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치워?
나이스 뚜루루.
쏜살이랑 레인을 처음에 쓰면 돼요. 어차피 대기 시간 길잖아.
심할법 제가 먹었어요.
아.
뚜루루 좋구만. 우리 이거 아래 먹자고.
여기 투 여기 투 여기 투 여기.
자네들 어디 갔는가?
우리 팀 어디 갔나?
우리 팀 어디 갔는가?
그 아, 나이스 컷.
우리 팀.
손대 손대.
잡았다.
나이스.
여기 help, 여기 둘.
우리 거 먹으러
아까 원따. 아,
빠져 바로. 버스크 우리 거 먹으러. 아래 지원.
빠질게요. 어, 뭐야?
아래 아래 나 제발.
아래 지원.
제발 와주겠니 친구들?
네.
나 좀 봐주겠니?
A 한 명 좀, A 한 명 좀.
네.
아, A 제가 할게요. A 제가 할게요.
<laughs> 정신이었구먼.
한 명 수비는 꼭 봐야 될 것 같아. 1buff 나왔어요. 1buff, 1buff.
뒤치기다 이 자식들아.
아, 나 다 쳐맞는 중.
1buff 가져가세요.
1buff 내가 가져갈게요. 아래가 한 번만.
글쎄 컷.
어.
나이스.
실따 당했어.
어.
쭈 일로 피차고 가.
때렸어.
와, 위로 와.
아, 너가 와.
가 나래야. 내가 여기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쭈루 없어졌는데?
놀러 갔어 위에.
우리 summoner 어딨어? 우리 summoner.
<laughs> 또 써보나요?
우리 summoner 어딨노? 여기 있구만.
예요.
아니, 쭈루한테 갈 수가 없어. 너무 안에 들어가.
레드 전장의 기적. 쟤네 무적이에요.
어, 얘네 못 쓴다.
조졌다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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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원. 아래 지원.
아, 갈게 갈게 갈게. 쭈루 버려. 버렸구만.
일로 간다 일로. 아래 간다.
파티는 위에 있어요.
저 올라가는 거 보이지? 올라가는 거.
아, 캐시언이 나 때려.
누가 누가?
위에 둘, 위에 셋.
아, 왔어요.
뚜루님 바이.
아!
아까 죽었어. 죽은 지 꽤 됐어.
어우, 쟤네 막 쓰는데 스킬? 우리도 써.
<laughs> 질 수 없지. 거람.
어,
나 help, 나 help, help. 여기 구해주고.
하나하나구만.
싸우러 가도 되나?
내가 아래 볼게. 은근 은근.
가만히 있어도 마린이 알아서 해주는구만. 피니시만.
아, 방시호 깔았지 내가. 하하.
이 한번 띄워볼게요.
아,
우리 팀 용맹띠.
얼려주고.
오, 서머너 개 아파. 잠깐만.
나 피 채우고
나왔어.
거.
이 먹는 중. 먹었어요.
오케이, 저 앞에 가는 거 잡아.
나이스. 먹었어요.
그 먹는 김에 뒤도 먹고 와.
여기.
갈게요. 갔다 올게요.
그게 왜 띠? 어?
갔다 올게요.
잠깐만.
뒤 먹었어요.
이슬이 이슬이 죽었어요.
<laughs>
아래 아르카 나온다. 아래 좀 도와줄 사람 제발. 아래 두 명이야.
오케이, 아래로 갈게요. 오케이, 갈게요. 지원 간 중.
아, 우리 팀보다 이슬이가 훨씬 나.
빼야 돼요, 저희. 빼야 돼요.
아, 버서커 씨.
아니, 우리 팀 다 어디 가고 남의 팀이야.
누가 밀어줬는데 죽었네. 그래. 너무 들어갔나 보다.
미쳤나?
너무 깊게 들어갔다.
잡자고 이 자식. 뭐야 뭐야.
뭐야?
뭐야 이거 얼렸어요?
죽었어요.
누가 죽었어?
살았어요.
응? 죽었다 살? 아니? <laughs>
우리 서먼 어딨어?
집에요.
오케이, 집에 갔구만. 좋은 말 할 때 집 좀 가세요, 뚜루루 씨.
뚜루루 들고
아, 이렇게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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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래 좀 와주겠어? <laughs> 부탁할게.
아르카나 원따.
어디가 너 절대 못 가.
아, 스킬 쿨.
무적이야.
또 썼어.
밑에 지원 가야 되나?
나 그래도 썼어.
생긴 게 마음에 안 드는구나.
<laughs> 나이스 심포 타이밍 좋았다.
됐어, 심포 썼어. 용맹 이 새끼들아, 너 다.
오, 뭐야, 여기 봤어.
다 죽여, 다 죽여.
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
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오케이.
딜러, 딜러. 나이스.
됐어, 됐어, 됐어. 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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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져.
이대로 먹자.
어디서 빠미시 하고 있는 거야 이거?
이 그대로 먹자 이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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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고.
혈주 빠미시 하다 <laughs> 맞고 사망.
뻥진 서머너.
이 나왔어요.
건서?
먹고 오세요. 먹고 와야 돼.
쟤 투다. 쟤 투다.
나이스.
투다. 아, 투다.
나이스.
먹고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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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들렸고.
오케이, 먹을게요. 앞에 봐주세요.
나 죽어요.
뚫어 죽는다, 뚫어 죽는다, 뚫어 또 죽는다.
또 죽어?
자기가 저건지 몰라.
제발. 아, 까비.
보였어.
얼렸어, 얼렸어, 얼렸어.
도망가.
건방진 자식.
아니야. 뚜루가 가장 건방져 지금.
건방진.
아니 아니야.
야, 나 진짜 너 보기 너무 힘들어.
아, 못 참아.
너무 힘들대.
아, 제발.
우리 파 살짝 빼도 돼. 살짝.
우리 팟도 좀 빼봐.
아니 말이 뭐야 이거.
참을 수가 없다.
아니, 뭘 참을 수가 없어서 좀 참아.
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
이제, 나
먹었다.
아,
먹었다.
뒤로 쭉 빼. 뒤로 쭉 빼.
B B B. 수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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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
내가 있지.
힐하는 중.
아, 너무 건방지잖아.
도대체 뭐가 건방지는데.
얼려주고.
아, 죽겠다.
못 참아.
<laughs> 아니, 또 죽었어.
가는 중, 가는 중.
기절.
여기 한 명 돌아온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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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맛있다.
아이 또 이제님.
뒤에 오는데?
오케이. 아, 앞에도 있는데? 먼저 갈게요.
나 집 갔다 올 거야.
지켜줄게.
먹어요. 빨간 맛 빨간 맛 컷 빨리. <laughs> 빨간 맛 컷.
아 궁금해.
아.
아 이거 LCD 씨.
아이 잠깐만.
궁금해.
어, 미안, 안 내려오냐? 잡았다.
나이스 컷.
<laughs> 왜 안 내려오지?
아, 뭐야 이거.
제발. 아, 제발.
얼렸어 얼렸어. 오, 그건 못 막아줘요.
갔다 오세요.
야, 우리 아무도 이 데스를 한 사람인데.
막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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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 다 막았어.
뭐야?
바로 띄워주고.
우리 summoner 왜 그래, 피가.
아, 불새. 쉴드.
죽지 마. <laughs> 죽지 마. 뭔지 모르겠지만.
불 타고 있어요? 오, 살았어.
집 갔다 와. 빨리 집 가요. 아니, 우리 쭈루마 또 죽어, 쭈루.
배달, 배달, 배달. 버서커 배달.
법에?
아라카나 되게 웃기네.
어, 켈시온 켈시온.
와, 잠깐만.
켈시온 켈시온. 켈시온 누구랑 싸우나 자네?
쭈루. 쭈루 집 갔다 와.
아, 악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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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신.
아, 집 좀 갔다 와.
도망가 도망가.
아니 빨간 맛 둘.
뭐 어떡해. 잠깐만.
집 좀 가, 집 좀. 집 좀 가.
A의 빨간 맛 둘.
아, 갑니다 갑니다.
아, 집 좀 가.
힐 버프 갈게요.
뭘 자식.
heal buff heal buff 갈게요.
피가 어딨어?
오케이 빨간 맛
쭈루, 쭈루 혼자만 이데스, 이데스 혼자만.
우리 빠 힐 버프.
요 버서커 뚜다.
우리 빠 heal buff.
건방진 자식.
버서커 쓰리다.
아, 동결 동결.
죽었는데?
오케이 버서커 떠.
아,
아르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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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카나.
너무 살고
우리 빠 힐이 괜찮아요.
건방진 자식.
나이스 아르카나.
건방진 자식은 너야. 집 좀 가.
가자고.
어디 가, 집 좀 가.
아르카나 기절. 여기 여기.
집 좀 가.
피니스 씨.
Tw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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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아 기절.
여기 다 힐 버프인데?
아씨 뭐야.
우리 빼야 돼.
야, 우리 힐 먹어도 해.
데모니 one.
우리 힐이 더블.
반격해주고.
실말 가져갈게요 버프.
짧아.
우리 이제 힐 없어요.
아. 먹었고.
기절.
가는 중, 가는 중.
아, 오지게 도망가네 이 새끼.
안에 들어가 있는 또 누구야? 또 뚜루지? 뒤에 버섯 왔어요?
걸렸어요? 버스 걸렸어요? 얼리고 태우고 얼리고 태우고.
나이스.
연애지겠구만.
여기 투.
와, 나 죽어.
이게 얘 뭔가?
뭐래요?
오, somebody help me.
기절. 아르카나 왜 이렇게 많아?
방방이 방방이.
우리 5초 뒤에 샴푸.
오.
피해주고.
저 친구 화났어요?
투투로 하세요. 아,
오지게 화났어.
아, 망할 줄 어딨어?
<laughs> 망두.
아, 죽어 죽어 죽어.
저것 봐, 저것 봐, 저것 봐. 정신 안 차려 저거.
광시 광시 광시.
아,
광시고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잠시만.
일어나 맞아라.
아, 살면 5만원.
나이스.
5만원이다.
아, 내가 맞았어.
아, 살리면 5만원일까?
피해야 돼.
나이스.
와,
아이고.
계속.
힐 버프 들고 올게요.
네, 왜 나만 그거 안 줘, 심포.
아니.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잠이 자꾸 어디 가는 거야? 여기 힐 먹어, 힐 먹어. 제발 힐 좀 먹어. 가면 얌전히 힐 좀 먹어.
네.
어, 나이스.
절대 안 먹지.
버서커 버서커.
아,
뒤에 조심.
죽어 그냥 죽어. 죽어 죽어.
뭐야, 버섯 화났어. 버섯 화났어.
얼렸어. 진정시켰어요.
얼리고 이 자식아.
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제
아,
이지하네.
어, 세판 no death.
별거 없구만.
아, 나 너무 잘했는데.
이거 봐봐. 뚫어 봐봐. 혼자 뒤지게 죽었어.
아,
이거 봐, 혼자 2death 아무도 안 죽었는데.
저도 이랬어요.
아, 그건 괜찮아요.
Rating 많이 올랐다.
바드는 그럴 수 있지.
바드는 그럴 수 있지.
많이 빨았다.
다음 시험인가?
예린 예린 <laughs> 저 아르카나 잘한다며. 9대.